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디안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민수기 삼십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는 모조리 죽여버렸다. 그들은 군인들만 죽였을 뿐 아니라 미디안의 왕들도 죽였다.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 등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고 브올의 아들 발람도 칼로 쳐 죽였다. 이스라엘 자손은 미디안 여인들과 그 아이들을 사로잡고 짐승과 가축대와 재산을 모두 약탈한 다음에 그들이 살던 성읍과 촌락들은 다 불질렀고 사람과 짐승은 다 노략질하여 모두 전리품으로 삼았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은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했다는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에서 천 명씩 모두 일만 이천 명을 선발해 전쟁터로 보냈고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상식을 가진 보통 사람이 이 본문을 읽는다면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게 마련입니다. 전후 처리가 매우 잔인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남자는 다 죽였고 여자와 아이들은 포로로 잡아왔다고 본문이 말하고 있으니까요. 게다가 가축과 재산은 모두 약탈하고 마을과 집은 모두 불태웠답니다. 오늘날 우리의 가치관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기록입니다. 그러나 고대 근동의 역사적 배경에서 보면 이해의 여지가 완전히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당시 전쟁은 국가 간의 충돌이라기보다 부족의 생존을 위한 사활의 싸움이었습니다. 패배는 종종 공동체 전체의 소멸을 의미했고, 그래서 승자는 상대의 전력을 완전히 제거하는 방식으로 전쟁을 마무리하곤 했습니다. 당시에는 상비군이 따로 있지 않았습니다. 평소에는 양을 치거나 밭을 갈던 사람들이 전쟁이 터지면 곧바로 군인이 되는 구조였습니다. 따라서 남자를 모두 죽였다는 표현은 전투에 동원된 전력을 모두 제거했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질문이 남습니다. 여자와 아이들은 왜 포로로 데려왔을까요? 당시 사회는 생존이 전쟁의 최우선 목표였기에 상대 종족을 몰살시키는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에 비하면 포로로 데려왔다는 기록은 상대적으로 덜 잔인한 선택을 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미디안과의 전쟁 결과와 그 후의 처리 문제에 대해 보고를 받은 모세의 반응이 예상 밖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전선에서 막 돌아오는 군지휘관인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보고 화를 내었다. 모세가 그들을 꾸짖었다. 어쩌자고 여자들을 모두 살려두었소? 이 여자들이야말로 브올에서의 그 사건 때에 발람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자손을 꾀어 주님을 배신하게 하고 주님의 회중에 염병이 일어나게 한 바로 그 사람들이오. 그러니 이제 아이들 가운데서 남자는 다 죽이시오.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안 일이 있는 여자도 다 죽이시오. 여자들 가운데서 남자와 동침하지 않아 사내를 안 일이 없는 처녀는 당신들이 차지할 몫으로 살려두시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에 등장하는 모세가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모세가 맞는지 적지 않게 놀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본문의 모세는 지금 여자와 아이들을 살려준 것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여자는 처녀 외에는 다 죽였어야 했고 아이도 사내 아이는 다 죽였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 신학자들은 이 기록이 모세의 실제 명령일 가능성보다 고대 전쟁에서 그러한 처리가 이루어졌음을 정당화하기 위해 후대 기록자가 모세의 입을 빌렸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당시의 인권의식으로는 이러한 전후 처리가 그다지 특별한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사내 아이를 살려두면 그 아이들이 커서 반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어린 사내 아이까지 죽인 이유입니다. 여자라고 살려주었다가 전염병에 걸려 정복한 종족이 오히려 몰살을 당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세균의 존재를 몰랐던 옛날에는 살려둔 여자들이 주술을 걸어서 그렇게 됐다고 생각하기도 했으니까요. 살려준 여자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꾀어 재난을 가져왔다는 모세의 말, 아니 모세의 입을 빌은 기록자들의 말일 가능성이 큰 본문의 기록이 그럴 가능성을 암시해줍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의 기록은 오늘날 우리의 가치관을 기준으로 판단한다면 잔인하기 그지없는 내용입니다. 하여 축자영감설을 지지하는 근본주의 시각으로 읽으면 무자비한 폭력과 살인을 미화하는 어처구니 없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 본문도 시대의 한계와 인간의 보편적 두려움이라는 두 가지 전제를 이해하고 읽으면 죽느냐 사느냐의 갈림길에 놓여 있었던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절박한 상황을 반영한 기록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어쨌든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둔 이스라엘은 많은 전리품을 챙긴 상태에서 당분간 생계 걱정 없이 가나안 입성을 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